엄청난 긴장감이 맴돌고 있는 이 현장은 빛고을 시민문화관입니다. 어, 이곳 제가 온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서른여덟 번째를 맞이한 광주 연극제가 이번 주 화요일부터 시작이 됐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지금 우리 배우분들이 공연을 앞두고 아주 뜨겁게 리허설 중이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이 현장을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이 광주 연극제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은 대한민국 연극제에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열정도 가득하고 긴장감이 맴도는 것 같은데 먼저 연극제 관련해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리허설인데도 불구하고 막 집중력이 어마어마하고요. 열정이 진짜 뜨겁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대단해요.
네.
예. 먼저 광주 연극제, 어, 이렇게 뜨거워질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소개 좀 해주세요.
어, 광주 연극제는 어, 광주를 대표하는 대한민국 연극제에 나가는 팀을 뽑는 대회입니다. 광주 연극인들이 어, 일 년간 갈고 닦은 것을 다 함께 모여서 경연을 벌이는 대회이기 때문에 아주 뜨겁고 열정적입니다.
이야, 아니 이렇게 뜨거운 열정이 가득한 극단들이 이 광주 연극제에 참여하게 될 텐데 어떤 극단들이 이번 광주 연극제에 함께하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네. 오일날 첫 공연으로 아트 컴퍼니온의 돌아오는 길 이런 작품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극단 까치노래 그 이 장, 그리고 오늘 지금 극단 진달래핀의 표해, 그리고 내일, 어, 극단 시민의 갈매기, 그 마지막 공연으로는 구일날 그 극단 디아이씨의 하녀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네. 오. 네. 음. 이야, 굵직굵직한 광주의 극단들이 다 이 광주 연극제에 참여하게 되는 것 같은데 무엇보다 연극 좋아하시는 분들은 환호하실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니, 이번 연극제가 무료로 진행이 된다고요?
아, 광주 시민들을 위해서 무료로 이번에 진행하게 됐고, 어, 그 대신 광-, 공연을 보고 감동을 받으시면 감동 후불제이니까 감동하면 꼭 그 마음의 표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야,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연극에 대한 이 접근을 어, 이렇게 좀 쉽게 만들어주시면서 감동 받으신 만큼 어, 저희는 받겠습니다.
네네.
야, 이 자신감 아, 너무 좋은데 어, 많은 분들 찾아주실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어, 이 광주 연극제를 통해서 이렇게 또 대한민국에서 사랑받은 연극이 있으면 그런 거 한번 소개도 좀 해주세요.
네네네. 네네. 음, 광주 연극들이 보편적으로 만들어진 작품들이 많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음.
전국적으로 많이 공연되어지고 있는데, 특히나, 어, 천구백구십팔 년, 어, 대한민국 연극제에서 대상을 받은, 대통령상을 받은, 어, 지금 오늘, 그, 오늘 공연한 팀 진달래핀의 취선록이라는 작품이 있고, 그다음에 이천십사 년도에, 어, 어라리 극단의 발톱을 깎아두는 작품이 대통령상을 받았습니다.
오. 네. 와. 음. 야, 대통령상을 받을 정도로 아우 엄청난 이 연극을 이곳에서 또 여러분들 올해 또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찾아주실 관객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어, 열심히 연극 작업을 하고 있는, 어, 극단을 응원하는 차원에서, 어, 이번 연극제에 많은 관객들 오셔가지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네, 아우, 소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짧은 순간 리허설을 보고 있는데도 한순간에 매료될 정도로 와, 이 배우분들의 집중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이 광주 연극제를 통해서 아직도 크나큰 연극이 탄생할 수 있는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함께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연출 또 오늘 공연의 연출 감독을 맡고 계신 분 만나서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배우분들 연기가 훌륭해요. 예, 아, 열심히 또 이렇게 집중하시면서 연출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열심히 하는 친구들입니다. 네네.
먼저 어떤 극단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는 극단 진달래 피네고요.
네.
저희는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창단되어가지고 지금까지 어, 사회적 어, 그리고 시대적 문제들을 다루는 공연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오, 앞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미 대통령상을 받았던, 예, 어, 수상 경력이 있을 정도로, 예, 아우, 굉장히 기대가 되고, 어, 뭔가, 뭔가 굉장히 궁금해지는 극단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오늘 또 이 광주 연극제에 참여하게 된 공연은 어떤 공연일지 궁금해요.
어, 이번 공연은 연극 표회이고요. 어, 지금 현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의 어, 다양한 문제 그리고 처해진 상황들을 표현한 그런 공연입니다.
음. 아, 그런 내용들을 좀 염두하시고 바라보시면서 생각하시며 이 연극을 살펴보면 어우, 굉장히 또 유익한 시간이 되겠네요. 예.
네네네.
자, 무엇보다 이제 잠시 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이제 광주 연극제 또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네네네.
찾아주실 관객분들에게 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자면요.
어, 요즘 들어서 이제 연극하면 되게 어려운 어, 그런 콘텐츠다.
음.
극장하면 되게 불편한 공간이다라는 인식이 조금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생각보다 되게 편안하고 어, 즐거운 공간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극장은. 그러니까 함께 오셔서 한 공간에서 배우들과 그리고 창작자들과 그리고 관객들이 함께 어, 시대적 문제에 대해서 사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함께 이 주제를 생각하며 소통할 수 있는 시간 여러분들 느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우, 어려운 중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려요.
네. 아유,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광주 연극제 일곱 시 삼십 분부터 공연이 펼쳐집니다. 매주, 아, 이번 주 토요일까지 광주 연극제 펼쳐지고 무료로 우리 또 관객분들 맞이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뜨거운 열정 그리고 이 긴장감 느껴보시면서 재미난 연극 보고 싶다 하시면 이곳 빛고을 시민문화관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연극제 현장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